마을 중앙 구울마귀를 조심하십시오.
Lavender's blue, dilly dilly, lavender's green.
라며 엔피씨 경고를 듣고 마을 중앙 구울 시체가 가득한 바위 앞에서 F 눌러서 상호작용 후 지금 부르시는 노래 흥얼거리며 보스 나와야 진국인데
When I am king, dilly dilly, you shall be queen. But 아, 잠깐만! <clears throat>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음정은 많이 올려주셨는데 할 때 찬찬히 배를 누른다는 생각으로
어, 잠깐만, 디즈니! 디즈니! 그 저작권 문제로 이거는 안 되느라. 어, 저작권 문제로 안 하느니라.
여왕님의 자장가는 서비스 종료다.
<laughs> 저작권 문제로 안 되느니라. 아닌가? 한번 혹시 모르니까 한번 유튜브만 방송을 한번 끊었다가 금방 열 테니까 이쪽으로 와주면 좋겠느니라.
저희 어머니께서 폐하 노래 듣더니
없음? 컨텐츠가 발견되었지만 할 수 있는 게 아니, 아니라 그냥 컨텐츠 발견이 안 됨인데? <laughs> 어, 아니, 아니, 너무하지 않더냐, 이건? 이건 너무하잖아. <laughs> 너무하잖아.
디즈니 우리도 자존심이 있죠 흐흐.
오, 오, 거절당했느니라. 거절당했느니라. 어째서, 어째서?
유튜브가 인증한 메르헨 전통 노래.
저, 아니, 도라는 자기가, 도라는 자기가 불러도 저작권 걸린다고 그러던데, 어?
어?
어? 도라랑 비교하는 건 양심이 없다고, 에?
저작권자. 으악, 이거 내 노래 아니야.
에? 에? 에?